자, 반갑습니다. 프리세일 밈코인 피노세일 관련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노세일은 어느새 모금액이 삼백만 달러를 돌파를 했네요. 오늘 여러분들과 중점적으로 이야기 나눠볼 내용 같은 경우는요. 자, 피노세일에 공개되어 있는 재단, 재단이죠. 피노체인을 개발하고 있는 피노체인 모브의 씨이오 마이클 앤더슨의 공식적인 인터뷰를 한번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중요한 사실, 우린 돈을 벌기 위해서 지금 코인 투자를 하는 것이기 때문에 꽁돈은 무조건 챙겨가야 합니다. 피노세일 재단이 프리세일 투자자에 한해서 여섯 개의 비트코인, 그러니까 거의 구억 원에 해당하는 이 비트코인을 뿌린다, 꽁돈 뿌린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무조건 받아가야 된다고 할 수가 있겠고요. 세상에 꽁돈 싫어하는 사람 없잖아요. 그리고 제가 재단과의 소통을 통해서 당첨 확률을 높일 수 있는 꿀팁을 얻어왔습니다. 그래서 참여할 수 있는 참여 방법과 재단이 알려준 이 꿀팁까지 제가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 제 돈 필요하신 분들은 피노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피노세일의 재단이죠. 피노체인 모브 씨이오 마이클 앤더슨의 인터뷰 기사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Enterprise를 위한 블록체인 피노세일 밈으로 시작한 이유. 이천이십오 년 현재 블록체인은 더 이상 낯선 기술이 아니다. 하지만 정착된 기술이라고 부르기에도 여전히 거리감이 있습니다. 탈중앙화, 신뢰 프로토콜, smart contract 등은 기술적으로 유효하나 대중이 일상에서 체감하는 블록체인의 실제 사용 경험은 아직 부족합니다. 이 간극을 좁히겠다고 나선 팀이 바로 싱가포르 기반의 기술 스타트업 피노체인 모브입니다. 이들은 암호화폐 밈코인 프로젝트로 주목을 받은 피노세일을 전면에 내세우면서 동시에 이더리움 호환 기업형 블록체인 인프라인 피노체인을 개발 중입니다. 단순한 화제성 마케팅을 넘어서 실제로 기업을 위한 확장성과 보안을 갖춘 체인을 개발 중이라는 점에서 많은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피노체인 모브의 씨이오 마이클 앤더스를 만나서 밈으로 시작된 이 프로젝트가 어떻게 enterprise 레벨의 기술 플랫폼으로 전환되고 있는지, 그리고 블록체인이 어떤 식으로 느껴지지 않게 작동해야 하는지를 들어보았습니다. 피노체인 모브는 어떤 회사인가요? 왜 밈코인에서 시작하셨나요? 저희는 이천이십삼 년에 설립됐고요. 초창기에는 블록체인 맙이라는 이름으로 활동했습니다. 당시에도 목표는 블록체인 기술을 실질적인 비즈니스에 통합하는 것이었습니다. 다만 초기 시장 진입 방식에 있어서 고민이 있었다라는 거죠. 기술 기반으로 접근하면 주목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기술력과 주목도를 동시에 확보할 수 있는 형태로 피노세일을 설계했습니다. 거짓말을 찾아라 라는 컨셉의 프리세일 밈코인은 유머와 게임성을 접목해 투자자의 주목을 끌면서도 그 뒤에서 돌아가는 실제 블록체인 기술을 소개할 수 있는 구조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밈을 마케팅에 활용한 것이 아니라 프로젝트 전체의 사용자 참여 모델 자체의 내러티브를 접목시킨 사례입니다. 피노체인이라는 거대한 인프라를 개발하기 이전에도 실무 프로젝트들을 해오셨다고 했는데 어떤 프로젝트들이 있었나요? 블록체인 모브 초기에는 두 가지 핵심 프로젝트가 있었습니다. 크립토 트래커와 스마트 볼트였죠. 암호화폐 흐름을 가시화하고 디지털 자산을 보호하는 구조를 실험한 케이스입니다. 많은 기업이 암호화폐를 보유하거나 사용하고 있음에도 거래 흐름을 직관적으로 분석하거나 감시할 수 있는 시스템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블록 익스플로러를 기업용 툴로 확장한 형태였고요. 스마트 볼트는 multisig 기반의 기업용 디지털 자산 보관 시스템, 단순한 보관이 아니라 권한 통제와 정책 기반 보안이 체계적으로 적용되는 구조였습니다.
자, 이 프로젝트들이 피노체인에 큰 영향을 주었다라고 하는데요. 실시간성, 시각화, 블록체인 도입의 결정적 요소라는 걸 알려줬고 스마트 볼트는 보안과 유저 접근성 간의 균형을 어떻게 잡아야 하는지 명확히 보여줬습니다. 피노체인은 이더리움과 어떤 점에서 다르나요? 이더리움 호환이지만 운영 기준이 전혀 다르다라는 거죠. 이더리움을 업그레이드하는 숨은 해결사라는 겁니다. 기업이 실제 도입 가능한 시스템이냐에 대한 구조적 대답이다라는 거죠. 자, 쭉 내려가 보고 사실 어려워요. 블록체인 이야기하는 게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이러이러 이러한 내용이 있다. 어쨌거나 기술적인 내용이고요. 중요한 거는 이제 밈이라는 형식을 일부러 전략적으로 선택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술 기반으로만 접근하게 되면 사람들의 관심을 받기가 힘들기 때문에 presale 구조를 밈 형태로 포장했지만 실제로는 사용자 참여 테스트, claim based 인증, transaction 스크립트 테스트 등 내부적으로 피노체인의 기술 시나리오가 그대로 반영되었다라는 거죠. 밈이라는 형식은 단지 주목을 끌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사용자가 블록체인을 학습하는 데 있어서 장벽을 낮추는 일종의 게임화 도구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피노세일은 많은 유입과 커뮤니티 확장을 통해서 피노체인 초기 생태계를 확보하는 데 성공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공개되어 있는 재단의 씨이오, 그러니까 피노세일이 어, 보통 이런 presale 밈코인 같은 경우는 재단을 투명하게 공개하는 경우가 적습니다. 싱가포르 기반의 이제 아이티 기업 자체가 피노체인이라는 자체 블록체인을 개발 중에 있고 그 재단, 그 회사가 공개되어 있는 재단이다라는 점만으로도 어느 정도 투명성을 확보했다고 볼 수가 있겠죠. 자, 중요한 건 우리가 돈을 벌기 위함입니다. 피노세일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갈 길이 멀기 때문에 당연히 여러 가지가 있죠. 거짓말 찾기, 열 배 보상, 뭐 블록체인, 피노체인, 각자의 파트너십, 일론 머스크, 디즈니 공식 코인 등등 중요 호재들이 있지만 지금 당장 신경 써야 될 건 비트코인을 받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 있겠습니다. 제가 도와드릴 수 있으니까 돈 필요하신 분들은 피노라고 문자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